별이 빛나는 밤에.
오십육 문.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심판하러 다시 오심으로 어떻게 높아지셨습니까? 그리스도께서는 세상을 심판하러 다시 오실 때에도 높아지십니다. 악인들에게 불의한 심판을 받으시고 정죄를 당하신 주님께서는 마지막 날에 큰 권세를 가지시고 당신의 영광과 아버지의 영광을 충만하게 나타내시면서 모든 거룩한 천사들을 대동하고 오실 것입니다. 그리고 천사들의 함성과 천사장은 큰 소리를 외치며 하나님의 나팔을 불면서 올 것입니다. 이처럼 그날에 주님께서는 세상을 의로 심판하심으로 높아지십니다. 해설입니다. 우선 그리스도의 재림이라는 주제는 그리스도의 높아지심의 네 번째 단계 중 마지막 단계에 속하는 주제입니다. 첫째, 부활. 둘째, 승천. 셋째, 하나님 우편에 앉으심. 그리고 마지막 단계로서 그리스도의 재림이 놓여 있습니다. 이후에는 구원론의 주제가 시작됩니다. 신앙고백서 및 교리문답의 내용 가운데에는 종말이나 마지막 심판날에 대해서 설명하는 부분이 생각만큼 많이 진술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 이유를 정확히 말하기는 어렵지만 두 가지 차원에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그날에 대해서 주님 자신도 인성으로는 알 수 없을 만큼 비밀에 붙여졌다고 말씀하셨고, 그 외에 성경의 여러 곳에서 특히 요한계시록에 진술된 종말의 일들에 대해서는 대부분이 상징과 비유로 설명되어 있고, 더욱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미래의 일들에 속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제를 다룰 때 추론과 많은 상상력을 동원해야 하는 부담이 있고, 그것은 자칫 미신적이거나 본질이 왜곡될 위험에 노출되기 쉽습니다.
바로 이런 성격 때문에 이단들이 관심 갖는 주제들은 거의 대부분 종말이나 재림에 관한 신앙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특히 현세에 대한 비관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들에게 현실 밖의 세계에 대한 동경이나 열망이 많은데 이단들은 주로 이를 이용해서 사람들을 호도하고 어둠의 길로 끌고 갑니다. 분명히 우리 신앙에 있어서 중요한 주제이지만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른다고 경고한 베드로 사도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이것은 두 번째 이유로 나아가게 만듭니다. 다른 하나는 세상 마지막 날이란 그리스도의 재림, 그리고 심판과 직결된 주제입니다. 따라서 그 내용은 다른 주제들과 독립되어 있지 않습니다. 물론 다른 주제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주님의 재림의 목적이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신 모든 사역의 최종적인 완성과 성취를 목적으로 한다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그렇게 볼 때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신자들은 형식적으로는 완전히 새로운 일을 경험하는 것이지만 내용으로는 새롭게 준비하거나 배워야 할 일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즉, 신자들은 살아있을 동안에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법을 배워나가며 그렇게 사는 것이야말로 마지막 심판을 준비하는 최선의 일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따로 주님의 재림을 위하여 해야 할 일들이 원리적으로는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재림을 위하여 그동안 이천 년의 교회가 가르쳐오지 않았던 새롭고 획기적인 무엇인가를 준비하거나 만들어내야 한다는 이단들의 미혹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 문답은 재림이 어떤 의미에서 그리스도의 높아지심을 말하는지에 초점이 맞춰져 있으므로 재림 자체에 대한 많은 내용을 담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몇 개의 간략한 항목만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